대한민국에서 법무부 장관 자격이 되려면 이런 조건을 갖춰야 <laughs> 법무부 장관이 된다라고 제가 뽑아봤어요. 자, 법무부 장관이 되려면 첫 번째, <laughs> 사법고시 3번 이상 불합격할 것. 예, 3번 불합격하던가 4번 불합격하던가 3번 이상 불합격할 것. 그리고 결코 사법고시를 패스하면 안 될 것. <laughs> 두 번째, 판사 경험 없을 것, 검사 경험 없을 것, 변호사 경험 전혀 없을 것. 세 번째, 법무부 장관 자격. 딸이나 아들 무시험으로 고입 합격, 대학교 합격, 의전원 합격 시키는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 불법이든 뭐든. 네 번째, 학교 법인을 통해 수백억 원을 돌리고 돌려서 빼먹는 능력이 탁월할 것. 예. 다섯 번째, 가족 펀드를 만들어서 6천억 원이나 되는 중국 돈이 왔다 갔다 기웃거리게 해서 서로 뭔가가 밥도 먹고 회의도 하고는 뭔가 인간관계를 만드는 탁월한 능력을 가질 것. 여섯 번째, 수많은 위성과 내로남불 끝판왕일 것. 일곱 번째, 수많은 편법, 위법, 탈법 행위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끝판왕일 것. <laughs> 여덟 번째, 내부자 거래를 통해서 비트코인에서 대략 1800%의 18배 수익을 챙기는 아주 신비로운 능력을 보여줄 것. 이상과 같은 8가지 능력을 가진 자는 법무부 장관에 즉각 응시하시기 바랍니다.